제가 이번에 혼다 매장에 가서 레블이랑 포르자 제가 보유하고 있는데 구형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신형 구경도 같이 점검 받으러 갔다가 구경했는데요.
예.
그게 진짜 같은 금액에 신형을 샀어야 되는 건데 구형을 그때는 신형이었죠.
아, 고맙습니다.
사버려가지고 안타깝네요. 포르자도 그렇고 레블도 그렇고 다 성능 개선시켜 가지고 나왔는데 훨씬 더 이쁘네요. 포르자 지금 보시는 거 포르자 크루즈 기능이랑 저기 충전 단자 있는 게 마음에 들고 프론트 큰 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훨씬 더 이쁘네 진짜. 이거 구형 돼버려 가지고 팔 수도 없고 참 애매하네. 그리고 요즘 관심이 가는 요 모델, 요 귀엽긴 하더라고요. 잠깐 타봤는데 근데 확실히 출력이 딸려서 그게 조금 성에 안 찰 것 같긴 해요. 레블 1100 색깔이 이쁘죠. 이쁘긴 이쁘더라고요. 프론트 카울이 너무 바람 막아주는 게 없어서 좀 그렇긴 한데 제가 갖고 있는 포르자 열심히 타야죠 뭐.